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달 공군으로 입대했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진주 공군 교육사라는 대한민국 공군의 요람으로 불리는 곳이었어요. 소문엔 공동묘지였던 곳을 평당 십 원으로 사서 재개발했다고 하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훈련소엔 기묘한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사 주 기본 군사훈련을 마친 뒤 육 주 특기 교육을 위해서 당시 정비대대 내무반의 배치를 받아서 시설 근무를 했습니다. 시설 근무란 각 내무반과 화장실, 세면장 등의 고장난 시설을 고치는 임시 보직입니다. 이런 보직을 열심히 하면 나중에 자대 배치받을 때 좋은 평가를 받기 때문에 열심히 일했습니다. 내무반 건물은 삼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일 층엔 하사관 후보생들이 쓰고 이 층과 삼 층은 병과 특기들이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 층 화장실 겸 세면장은 자물쇠가 채워져 있고 항상 접근을 금지했어요. 시설 근무는 각 층의 고장난 곳을 체크하고 보고한 뒤 수리하는 게 일이었는데 이 층 화장실만 늘 예외 대상이었습니다. 실장님께 이 층 화장실에 대해 물었는데 수도가 고장나서 물이 안 나온다는 단순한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대변을 보면 물도 안 내려간다는 그런 이유였죠. 하지만 다른 소문이 있었는데 한 훈련병이 훈련 생활의 고초를 이기지 못하고 이 층 첫 번째 화장실 천장의 석고판을 떼어내고 골조의 혁대로 목을 매달아 자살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공군 본부에서 검열을 나온다고 이 층 화장실을 수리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기회다 싶어서 이 층 화장실 괴담 따윈 없음을 밝히고 수리품 체크를 확실히 해서 좋은 인상을 받기 위해 이 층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 먼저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대변기를 살폈습니다. 근데 정말 변기 위 석고판이 마치 손으로 거칠게 잡아 뜯는 것처럼 어둡게 횡하니 뚫려 있는 겁니다. 그래도 설마 하며 변기에 물을 내렸더니 변기 특유의 소용돌이를 그리며 물이 내려가는 겁니다. 그냥 고여 있어서 내려가는 거겠지 생각하고 세면대로 달려가 수도꼭지를 열었습니다. 근데 공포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새빨간 물이 흐르더군요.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고 섬뜩한 기분에 첫 번째 화장실 쪽을 쳐다보니 담배 연기 같은 희뿌연 연기가 석고판 구멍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수도꼭지를 잠궈야 한다는 생각도 못하고 그곳에서 뛰어나왔습니다. 화장실에 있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몰라도 겁에 너무 질려서 이 층 화장실 수리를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수리에 대한 변명을 하기 위해 화장실 이야기를 듣고 다녔는데 점호 이후에 화장실에 가면 갑자기 안개가 끼면서 첫 번째 대변기 문이 열리면서 목을 맨 훈련병이 보인다 하더라고요. 변명 같지만 시설 근무로 기대만큼 좋은 평가를 받진 못했어도 아무리 생각해도 그곳에서 도망 나온 건 정말 잘했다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며칠 전이었다. 성인식이 끝나고 동창회에서 들은 이야기였다. 친구는 초등학교 때 아버지를 교통사고로 잃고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었다. 어떻게 보면 어려운 가정 환경이지만 주눅들지 않는 밝은 성격의 소유자인 친구였다. 학급위원회부터 시작해서 축구부 주장을 완벽하게 소화해냈고 공포와 운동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학창생활을 보냈다. 친구의 어머니 또한 아들을 무척이나 사랑했고 평소엔 뒷바라지에 힘쓰시고 휴일엔 그 친구와 우리들을 데리고 수족관 가주시고 축구 경기 응원에도 오시곤 했다. 지금도 친구는 어머니와 굉장히 사이가 좋지만 작년부턴 대학에 다니기 시작하며 대학 근처에 자취를 하기 시작했다. 어머니도 아들의 독립을 응원해주시며 열심히 공부하고 오렴 이라며 배웅해주셨고 집을 떠나는 날엔 외로워지거나 힘들면 이걸 엄마라고 생각하고 힘내렴 이라며 손수 만드신 작은 고양이 인형을 쥐어주었다고 한다. 친구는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했으니까. 낯선 지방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게 된 친구는 자취를 시작하고 한 달 정도 지난 날 문득 잠에서 깼다고 한다. 의식이 뚜렷해짐과 동시에 가슴 위엔 누군가 앉아있다는 게 느껴졌다고 했다. 몸은 움직이지 않고 눈꺼풀도 닫힌 채 열리지 않았으며 이게 가위 눌림인가 싶었다고 했다. 스스로 생각해도 놀랄 정도로 침착했고 단지 가슴 위에 누름돌이라도 올려져 있는 듯 무겁고 괴로웠으며 한동안 끙끙거리다가 어느새 또 잠에 빠진 친구. 다시 눈을 떴을 땐 이미 아침이었고 방 안엔 아무 이상도 없고 누가 침입한 흔적 또한 없었다. 그날부터 친구는 종종 가위에 눌리곤 했다. 그 탓에 잠을 자도 피로는 쌓였고 몸 상태도 점점 나빠졌다. 어느 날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잔 심정으로 어머니께 선물 받은 고양이 인형을 손에 쥐고 잤다고 한다. 부적 대신 삼을 생각이었겠지. 하지만 그날 밤도 가위에 눌렸고 친구는 혼신의 힘을 다해서 손에 있는 인형을 꽉 잡았다. 그러자 이때까지 절대 떠지지 않던 눈이 떠졌다. 친구의 눈에 비친 것은 가슴 위에 정좌를 한 채로 가만히 앉아서 자신을 내려다보는 잠옷을 입은 여자의 모습이라고 했다. 헉, 헉소리와 함께 친구는 기절을 했다. 날이 밝고 일어나니 온몸은 식은땀 범벅에 오른손엔 고양이 인형을 꽉 잡고 있었다고 한다. 그 후 한 달 정도 지나서부터는 가위에 눌리지 않게 되었다고 한다. 아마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 처음으로 혼자 지내는 거라 정신적으로 힘들었었나 봐.
라고 말하며 친구는 웃었다. 나는 별 생각 없이 좋은 이야기네. 어머니가 주신 인형이 널 지켜준 것 같은데? 라고 물었는데 친구의 표정이 살짝 어두워지더니 글쎄, 그건 모르겠어. 왜냐하면 내 위에 앉아있던 그 여자 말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어머니였단 말이야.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 병원에서 야간 경비 아르바이트를 했다. 두 명이서 교대해가며 선잠을 자며 경비를 했었다. 새벽 이 시. 따로 잠을 자는 공간이 있던 게 아니었기에 환자들이 없는 병동에서 병실 하나를 빌려 쓰곤 했었다. 그 병동의 지하엔 영안실이 있어서 찝찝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 익숙해진 무렵이었다. 선잠을 자는 건 깊이 잠들지 않았다는 건데 그런 와중에 난 꿈을 꾸게 되었다. 내가 계단을 기어오르고 있었다. 잘 움직이지 않는 몸을 구불구불 움직여서 질질 끌며 계단을 기어오르는 꿈이었다. 나는 꿈속에서 멍하니 아, 여기다 하며 방을 향했다. 본 적이 있는 방이었다. 지금 내가 자는 방. 그 순간 나는 눈을 떴다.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적셔져 있었다. 정말로 의식이 깨어있는 것처럼 느껴졌던 꿈이었다. 기분 나쁜 꿈이네 라고 말하며 한시라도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었다. 그날은 묘하게 피곤했던 탓인지 스스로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 다시 잠에 빠져들었다. 그리고 쾅 마이너스 하는 철문 소리에 눈을 떴다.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었다. 분명 누워있었던 나는 서 있었다. 깜깜한 가운데 어슴푸레한 빛이 두 개가 보였다. 난 영안실 아니었다. 아까 내가 들은 소리는 내가 영안실로 들어왔을 때 났던 소리였던 것 같다. 눈앞에 보이는 침대 위엔 시신이 한 구 누워 있었다. 혼비백산하며 나는 사람들이 있는 병동으로 뛰어갔고 나중에 물어보니 내가 잠결에 갔던 시체는 그날 밤에 죽었고 병 때문에 양다리를 잘라냈다고 한다. 그러니 질질 기어서 나를 부르러 왔던 거겠지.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현재도 내가 겪고 있는 진행형의 이야기이다. 지난주 금요일 아는 회사 선배가 죽었다. 직접 현장을 본 건 아니지만 아파트 자기 방에서 자기 두 귀에 볼펜을 찔러 넣은 채로 죽어 있었다고 한다. 오오무라 본인이 펜을 손에 꽉 쥐고 있었기 때문에 경찰도 타살의 가능성을 배제하고 곧바로 자살로 판단했다. 회사 사람들은 그 선배의 죽음을 의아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난 놀랍지 않았다. 자살이라고 했지만 부검은 필요했기에 아마 선배 시신은 부검을 거친 것 같았다. 명확하게 죽은 이유가 눈에 들어오는데도 몸이 해부당했다고 해서 안 됐다고 생각했다. 곧바로 장례식이 치러졌다. 회사 동료들은 과장을 선두로 다들 장례식장에 찾아갔다고 한다. 나는 정말 급한 일이 있습니다. 라고 과장한테 전한 뒤 바로 돌아나왔다. 주변에서 보면 부자연스럽게 느꼈을 것이다. 하지만 난 도저히 그곳에 갈 수 없었다. 선배와 나는 선후배 사이를 떠나서 사이가 좋았다. 서로 집이 어딘지도 알 뿐더러 자주 왔다 갔다 할 정도였으니 어느 정도였는지 감이 오겠지. 삼 주 전 그날은 선배가 퇴근길에 우리 집으로 놀러왔다. 우리는 캔맥주를 마시며 회사 동료들 뒷담화를 털어놓고 있었다. 둘 다 술을 마실 땐 대화만 했기에 티비도 음악도 틀지 않았다. 그러는 사이에 술이 다 떨어졌다. 나는 그만 마셔도 됐지만 선배는 술이 더 마시고 싶은 눈치였다. 애야 사러 가자. 나는 마지못해 선배와 함께 아파트를 나왔다. 근처 슈퍼에서 술을 사올 생각이었다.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선배가 능글능글 웃으며 물었다. 야, 저거 뭐냐? 그가 가리키는 쪽엔 푸석푸석해 보이는 머리를 허리까지 늘어뜨린 여자가 장바구니에 채소를 담고 있었다. 딱히 별 다른 특색 없는 광경이지만 이상한 게 하나 있었다. 여자가 큰 소리로 웃고 있었다. 양상추를 손에 든 채로 이하시야, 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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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웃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조차 나에겐 흔한 광경이었다. 아, 저거 웃음녀라고 유명해 선배. 그 웃음녀는 언뜻 보기엔 평범한 젊은 여자인데 그냥 말 그대로 맨날 웃고 있다. 모든 사람들이 허웃음녀라고 불렀다. 폐를 끼치진 않아서 사람들도 신경 안 썼다. 그저 기분 나쁜 것을 봤다고 생각하고 곧바로 무시하고 말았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선배는 그때 꽤 술에 취해 있었고 조금 놀려보고 와야겠다 라고 하더니 웃음녀에게 다가갔다. 그리곤 그녀에게 이봐 당신 뭐가 그렇게 웃긴 거야? 라고 말했지만 여자는 대답하지 않고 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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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웃을 뿐이었다. 선배는 계속해서 물었지만 그 여잔 대답 안 했고 결국 선배는 포기하고 바구니에 안주를 담고 술코너로 향했다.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갑자기 선배가 으악 이라고 소리질렀고 쳐다보니 선배 바로 옆에 그 웃음녀가 바라보고 있었다. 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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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웃음소리와 함께 여자의 침이 선배의 얼굴로 날아들고 있었다. 선배는 화가 났는지 웃음녀를 밀쳤다. 웃음녀는 넘어졌지만 웃음소리는 멈추지 않았다. 사과를 했었어야 하지만 그땐 당황스러웠기에 우리는 얼른 계산하고 집으로 왔다. 집으로 돌아와서 물어보니 선배는 내가 술을 고르고 있는 걸 멍하니 보는데 귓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라고. 돌아보니까 바로 눈앞에 그 여자 얼굴이 있지 뭐냐. 재수없게. 그리고 잘 보니까 그 사람 선배는 무언가 말을 하려다 말았다. 우리는 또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술을 마시곤 게임을 했다. 그렇게 막차가 끊길 시간쯤 선배는 돌아갔다. 그때부터 선배의 행동이 이상해지기 시작했다. 어디서든 이어폰에 음악을 듣고 있었다. 밖에서 들릴 정도로 굉장히 크게. 점심때 밥을 같이 먹다가도 허둥지둥 이어폰을 끼고 혼자 어디론가 가버렸다. 업무 중에까지 이어폰을 꼈고 과장님이 화를 내고 뭐라 하자 그때부턴 이어폰은 끼지 않고 혼잣말을 계속하기 시작했다. 시끄러워. 아, 이라고 큰 소리로 외치기도 했다. 다들 주의를 줘도 그만하지 않았다. 나는 선배에게 부탁 부탁을 해서 시끄러운 곳에서 만나기로 했다. 시끄러운 곳이라면 괜찮다고 했으니까. 시내 중간에서 만나서 물었다. 선배가 입을 열었다. 최근 좀 이상해. 선배. 알고 있어 나도. 근데 슈퍼 갔던 일 이후로 귀에 계속 그 여자 웃음소리가 들려. 처음엔 희미하게 들리기 시작했고 언젠가부턴 소리가 커지기 시작했다고 한다. 특히 밤에 자려고 할 땐 더 심해졌다고 했고 선배는 굉장히 수척해 보였다. 그리고는 그 여자가 저주를 내린 거라며 나에겐 선배가 과대망상증에 걸린 것 같았다. 나는 선배를 그 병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건 선배의 과대망상이라며 직접 가서 확인해보자고 했다. 웃음녀는 귀신도 아닌 실존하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싫어하는 형을 끌고 슈퍼로 향했다. 형은 계속 거부했지만 결국 슈퍼로 들어갔고 웃음녀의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소리나는 쪽으로 돌아보니 바로 뒤에서 그녀는 우릴 보며 웃고 있었다. 나는 그때까지 웃음녀를 항상 멀리서 봤는데 그렇게 가까이서 정면에서 본 건 처음이었다. 입은 빙그레 열려있는데 푸석푸석한 머리카락 사이 나를 향한 두 눈엔 힘이 가득했다. 하지만 무섭다고 생각한 건 그 여자의 입이었다. 침이 입술 구석에 고여 거품이 일어나고 있는 입엔 이빨이 없었다. 나는 그 순간 도망갔다. 아무것도 모른 채 벌벌 떨고 있는 선배를 억지로 버스에 실어 혼자 돌려보냈고 나는 무조건 도망갔다. 그 이후 선배를 볼 수 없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선배도 알아차렸던 것 같다. 나는 확실히 봤다. 웃음녀의 이핫 이하 이핫 이하 이하 이라는 소리는 분명히 가까이에서 들었을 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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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라고 하는 소리였으니까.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는 정신과 의사다. 정신과 의사를 하게 되며 많은 사람들을 봤지만 유독 오싹한 케이스가 있었다. 우리 집 근처엔 육십 대 부부와 서른 정도로 보이는 아들, 이렇게 한 가족이 이사를 왔다. 아들은 이른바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라서 자주 볼 수 없었다.
그 가족에게 들은 건 아니지만 아마도 체면 때문에 이사를 온 것 같았다. 그 아들은 날이 갈수록 밖에 나오는 횟수가 줄어들더니 어느덧 방에서 전혀 안 나오는 완전한 히키코모리가 되어버렸다. 매일 저녁마다 아들 방에서 부인의 고함 소리가 들렸다. 현관 앞에서 마주치면 웃으며 인사를 건네곤 했지만 부인은 눈에 띄게 야위어갔다. 이웃집 아들을 못 본 지 반년 정도 되었을 때 이웃집 남편이 내일 우리 집에 한번 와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부탁하기에 개인 집에 방문을 하며 진찰한 적은 없지만 이웃 사촌이라 승낙했다. 그리고 다음날 집에 방문하니 부부가 함께 날 맞이해 주었다. 이쪽입니다. 부인이 나를 아들의 방으로 안내해 줬다. 부인은 열어 라고 소리치며 문을 열더니 언제까지 잘 거야? 라고 소리를 지르며 침대 이불을 들쳤다. 나는 경악했다. 침대엔 얼굴이 없는 마네킹이 누워 있었다. 그리고 뒤에서 지켜보던 남편이 나에게 말했다. 오늘 진찰을 받아야 할 사람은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나의 아내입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압구정의 모 산부인과는 현재는 없어졌지만 구 년 전 제가 겪은 일입니다. 그 건물 지하 일 층엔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전 거기서 근무했었습니다. 집이 인천이라 막차 시간이 아슬아슬하거나 회식이나 늦게 일이 끝나게 되면 근처 사우나에서 잠을 자곤 했습니다. 그날도 가볍게 맥주 한잔 하고 나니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당시 월급 백만 원으론 사우나 몇 번 가면 금세 돈이 바닥이라서 그날은 사장님께 허락을 받고 직원 휴게실에서 잤습니다. 건물 평수는 작은데 층고는 높아서 주방 내에 복층으로 간이 휴게실 겸 라카를 만들어서 쉬곤 했는데 그 높이가 딱 쭈그려 앉으면 천장 높이와 비슷할 정도로 낮았습니다. 휴게실에 쓰는 라꾸라꾸 침대를 펼치면 딱 천장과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맥주 한 잔만 했더니 술이 취한 게 아니라 잠이 잘 안 와서 뒤척이다가 자정이 넘어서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한 시간 정도 지나니 어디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 잠에서 깼습니다. 응애 마이너스 응애 마이너스 응애 마이너스. 갓난아기의 울음소리였어요. 새벽이면 고요해지고 돌아가는 냉장고 소리를 제외하곤 조용하긴 했지만 이 층이나 위에 있는 산부인과에서 애기 우는 소리가 이까지 들리는 게 이상했습니다. 꿈이겠지, 꿈이겠지 생각하는데 응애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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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마이너스.
바로 근처에서 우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가위라도 눌린 건가 싶어서 몸을 뒤척이며 힘겹게 눈을 뜬 순간 천장에서 검붉은 피가 범벅이 된 아기가 천장벽을 뚫고 나왔습니다. 천천히 제 몸쪽으로 가까워졌고 그냥 갓난아기라면 귀여울지 몰라도 검붉은 피가 범벅이 된 얼굴과 피떡칠이 된 머리카락 등을 한 모양새로 버둥거리며 천장에서 내려오는 아기는 정말 눈뜨고 보기 힘들었습니다. 아기는 점점 제 몸을 향해 다가왔고 얼른 몸을 일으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을 샜어요. 그냥 악몽이었겠거니 넘어갔는데 이후 사장님의 어머님이 친한 무당과 밥을 먹으러 왔는데 무당이 왜 이런 불길한 곳에 식당을 차렸어? 라고 하셨다고 해요. 결국 그 이야기를 듣고 고사를 삼 번 정도 지나고 곳곳에 부적을 붙였지만 끝내 일 년을 채우고 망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야기에 의하면 그 건물엔 갓난아기 귀신이 자주 나타난다고 하더군요. 유산이나 이런 억울하게 죽은 아이들의 저주인지 궁금하군요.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 년 전쯤 동대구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때 전 타지에서 학교를 다니던 대학생이었고 집으로 가기 위해 동대구역으로 갔습니다. 기차 시간이 여유가 있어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화장실 입구에서부터 사람들이 웅성웅성 거리더니 한 사람은 닫혀진 화장실 문 앞에 엎드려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하고 있더라고요. 전 사람이 그 안에서 쓰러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엎드려 확인한 사람은 계속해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왜 잠겨있지? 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그 아이의 할머니가 울면서 밖으로 뛰어나가더니 지구너울 불러왔습니다. 그 사이에 동대구역에선 계속해서 아이를 찾는다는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그제서야 전 그 문 안에 있어야 할 사람은 다섯 살짜리의 어린 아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드디어 담당자가 왔고 문을 열어서 확인했지만 안엔 사람은커녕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아이의 할머니와 어머니는 계속 우시면서 우리 아이가 이 칸에 들어갔다며 계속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천삼십 분 정도가 흘러도 애가 안 나오길래 보니 애가 없었다고 했고 왜 애가 없어졌냐며 어디 간 거냐며 엉엉 우셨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작은 다섯 살 아이가 탈출을 하기 위해 화장실 칸 위로 뛰어넘을 수도 없을 뿐더러 탈출할 이유도 없으며 누군가 납치를 한다고 해도 그 아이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을 텐데 더욱더 명백한 건 그 아이의 할머니가 화장실 바로 입구에서 서 계셨다는 겁니다. 아직도 그 아이가 어디로 사라진 건지 방송에서 흘러나오는 그 아이의 이름이 머릿속에서 맴돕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몇 년 만에 친했던 대학 동기의 집에 찾아갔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의 안색은 그리 좋지 못해 보였다.
그래서 사온 술을 꺼내들며 슬쩍 물어봤다. 요새 뭐가 힘들어? 안색이 안 좋은 것 같다.
알.
사실 밤마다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신경 쓰이는 게 있거든.
알.
동기의 말에 의하면 옆집에서 갓난아기 울음소리가 계속 들려서 잠을 설친다고 한다. 베란다에 아기 옷이 걸려 있어서 아기가 있는 것을 짐작하지만 시간이 어긋나는 건진 몰라도 단 한 번도 마주친 적은 없다고 했다. 이 원래 애들은 잘 울지 않아? 응. 그건 그렇지.
알.
혹시 아동학대 같아서 신경 쓰이는 거야? 아니. 누나네 애를 봐서 아는데. 아이들이 많이 울긴 하더라고.
알.
그럼 뭐가 신경 쓰이는 거야? 처음부터 신경 쓰였던 건 아니고. 내가 오 년 동안 이 집에 살았거든? 아, 잠깐 지금 들리네. 친구의 말이 끝나자마자 갓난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응애 응애. 바로 옆집에서 들리는 것처럼 정말 생생하게 들렸다. 하지만 그렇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았다. 하지만 그 다음 친구의 말을 듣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그러니까 말이야. 내가 이사 온 지 오 년 됐거든. 근데 이사 온 둘째 날부터 계속 갓난아기 울음소리가 들려. 오 년이나 지났는데 말이야.
알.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방송부인 국악과 삼 학년 선배가 겪은 일입니다. 국악실에 빈자리가 없어서 방송실에서 연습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원래 교칙에 어긋나는 부분이지만 삼 학년인 선배에게 아무런 말도 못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방해받는 걸 싫어하다 보니 문까지 잠그고 연습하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으로 문자가 한 통 전송되었다고 합니다. 핸드폰을 보니 멀티메시지로 사진이 한 장 전송되어 있더랍니다. 사진엔 방금까지 연주하던 자신의 모습이 찍혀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속으로 어떤 애가 장난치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핸드폰을 꺼버리려는 찰나 너무 소름돋아 방송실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사진은 연주하는 모습을 머리 위에서 찍은 사진이었으니까요. 마치 방송실 천장에서 찍은 사진 마냥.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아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 앞으로 한밤중 한 여자가 위에서 떨어졌고 저는 너무 놀란 나머지 시선을 돌리지 못한 채 자살하는 그 여자분과 눈이 마주쳤죠. 착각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여자와 눈이 마주치는 찰나 그녀의 웃음을 보았고요. 헛것인지 확인하기 위해 아래를 보니 아래엔 여자의 시체가 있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일단 창문을 모두 닫고는 경찰에 신고를 하고 얼른 그 일을 잊고 싶어서 잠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겨우 잠든 꿈에서도 아까의 여자 얼굴이 너무 강렬해서인진 모르겠지만 꿈엔 그 여자가 나타났어요. 그 여자는 뚫어져라 나를 쳐다봤고 딱 한마디 전했습니다. 곧 찾아갈게. 내일 밤 세 시에.
라고 하더군요. 그냥 악몽이겠지, 개꿈이겠지 생각했지만 두려운 마음에 친구에게 말을 하고 친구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은 친구 집에서 잠을 청했어요. 혹시 자게 되면 꿈속에 또 나타날까 무서워서 잠이 온다는 친구를 꼬셔 맥주와 치킨을 시켜 술 한잔을 하고 세 시가 넘은 이후에 잠을 청했습니다. 다행히 그날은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어요. 무사히 아침을 맞이했죠. 그리고 이제 아무 일도 없겠지 싶어서 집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문단속 꼼꼼히 하고 어제 다 못 잔 잠을 자기 위해 침대로 누웠습니다. 근데 뭔가 섬뜩한 기분에 주위를 둘러보니 집에 있는 모든 시계가 삼백로 멈춰 있더군요.